제2차 세계대전 중 한 민간 여객기가 하늘에서 사라졌습니다. 그 뒤엔 암살 시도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을까요? 1943년 BOAC 777편 격추. 영국의 민간 여객기 BOAC 777편이 독일 전투기에 의해 격추되었습니다. 탑승객 중엔 유명 배우 레슬리 하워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데 있었죠. 일부에서는 독일이 이 비행기를 격추한 진짜 이유는 바로 윈스턴 처칠을 암살하기 위해서였다는 음모론이 제기됩니다. 처칠을 노린 암살 시도. 당시 독일 정보망은 처칠이 포르투갈에서 영국으로 돌아간다는 정보를 입수했고 그가 이 비행기에 탑승했다고 착각했다는 것입니다. 왜 처칠로 오인했을까? 처칠의 트레이드마크인 시가와 모자, 그리고 육중한 체격을 가진 승객이 이 여객기에 타고 있었고 이는 독일에게 결정적인 오판을 유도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여전히 미스터리. 정말로 독일이 처칠을 암살하려고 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민간기를 실수로 공격한 걸까요? 하늘 위에서 벌어진 미스터리. 암살 시도였을까? 오해였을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숨겨진 역사 이야기 더 만나보세요.